예, 우리 장신대 우리 교수님들 또 그리고 여러분 하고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찬양을 하나 먼저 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가 첫음을 잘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못 잡더라도 용서해 주시길 바라고, 제가 이 찬양을 오늘 아침도 계속 불렀더니 제 아내가 여보 무슨 찬양이 저 박자 틀려도 괜찮으니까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라고 그렇게, 그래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참으로 강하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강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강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견고한 진이라도 파할 수 있는 능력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신학생 여러분, 이 선지동산에서 공부하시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더 강력한 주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더 강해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셉 자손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큰 민족을 이루고 인구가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분배받은 기업이 너무 적어서 여호수아에게 분배받을 땅을 좀 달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요셉 족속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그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그랬더니 요셉 족속이 하는 말이, 거기는 가나안 족속이 철병거가 강력해서 우리가 거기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17절 18절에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라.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 족속에게 너희들이 권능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권능을 가졌으니까, 강하니까 가나안의 산림과 철병거를 얼마든지 쳐부술 수 있으니까 가서 개척하라 하는 그런 권면의 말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치 한국 교회를 두고 하는 말씀 같은 그런 도전을 받았습니다. 요셉 족속의 인구가 많은데 우리가 일할 자리가 없습니다. 분배할 땅을 더 주십시오. 우리가 거할 곳이 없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많은 목회자들과 그리고 많은 신학생들이 일은 하고 싶은데 자리가 없습니다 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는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하여 권면합니다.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으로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고 가나안의 철병거를 내쫓으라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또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은 강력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한 것입니다. 나는 비록 약하지만 복음은 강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강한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복음으로 더 무장하고 복음으로 더 강력해지고 성령으로 더 충만해진다면 우리가 갈 곳은 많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겁을 내지 말고 가나안 족속의 골짜기에 가서 살림을 정복하고 철병거에 짓눌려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러 우리 모두 다 나갑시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의 학교에서 공부하시는 동안 복음으로 더 강력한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더 무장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교 뒷산에 아차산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성령을 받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사람이 되어 이 땅 살림에 짓눌려 있는, 철병거에 짓눌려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우리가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한국교회가 위기이기 때문에 더 공격적으로 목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땅에 목회자와 신학생이 많은 것을 오늘 요셉 족속이 인구가 많은 것이 하나님이 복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 땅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60년대, 70년대 한국교회가 부흥하면서 제가 81년도에 여기 신학과에 입학했거든요. 60년대, 70년대 한국교회가 부흥하면서 우리의 선배 어른 목사님들이 생각하기를 다음 이 부흥하는 한국교회를 위하여 목회자들을 많이 뽑고 신학생들을 많이 뽑아야 된다 해서 많이 뽑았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아마 많이 안 뽑았으면 저 신학대학 못 들어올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20년, 30년이 지나고 현실은 오히려 한국교회가 더 부흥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을 뽑아냈는데, 그래서 많은 신학생들이 배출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가 성장한 게 아니라 감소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말하기를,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정책에 실패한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지만 제 개인적 소견으로는 오히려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국교회가 감소하고 있을 때 많은 목회자가 있고 많은 신학생이 있다는 것은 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한 용사들이 많아야 적진을 뚫고 영혼을 구원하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닌 것 같지만 제가 현장에서 볼 때는 더 강력한 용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나안의 살림을 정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가나안의 철병거를 물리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회자들이 지금보다 100배 정도, 아니 1000배, 10,000배 정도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신학생을 뽑아서 더 강력한 훈련을 통해서 이 땅에 가나안을 향하여 철병거를 쳐부술 용사를 키워내야 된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말하면 11년 6개월 10일 마이너스 5시간 전에 비슷합니다. 가락동에 개척을 했습니다. 지하 30평에 보증금 1,000만 원에 사택도 없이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아무 시설도 없고 베니아판 한 장 깔아놓고 우리 초등학교 5학년 당시 아들과 5살짜리 둘째 아들, 제 아내는 수술을 해서 집에 누워 있었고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첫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큰아이가 예배를 마치고 저에게 얘기했습니다. 아빠, 이거 교회 같지가 않다. 그런데 제 마음속에서는 이게 진짜 교회 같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진짜 교회야. 아빠가 지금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이 교회가 아빠의 마음에는 진짜 교회 같아. 하나님께서 개척을 할 때 제 마음속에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다 아는 말씀, 너희는 모든 족속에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제 마음속에 앞에다가 방점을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례를 주고 세례를 준 그 사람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하나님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포했습니다. 누구에게 선포했냐? 우리 가족에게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불신자만 등록을 받는다. 지금부터 전도해서 그 사람을 세례해 주고 그리고 그 사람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그 말씀을 따라가겠다. 다른 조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 가족에게 내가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에게 중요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믿는 것이 나에게 중요할 뿐이다. 다른 것은 중요하지 않다. 먹고 사는 거 안 돼도 괜찮다. 망해도 괜찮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한번 목회 현장에서 하고 싶다. 제 아내와 우리 아이들은 뭐 동의할 것도 없이 그냥 따라왔습니다.
저는 11개월, 6개월 동안 44명을 등록시켰습니다. 전도해서. 물론 세월에 비해서는 너무 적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24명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을 집사를 만들고 그 중에 4명에게 시무 권사를 세웠습니다. 지금은 부족하지만 끝까지 할 겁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더 그 복음에 무장하고 성령으로 강하고 강하고 강하면 강할수록 가나안의 살림에 짓눌려 있고 철병거에 짓눌려 있는 영혼을 구해낼 겁니다. 그 중에 몇 분은 다른 교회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전도한 그분이 세상으로 다시 가지 아니하고 다른 교회에 간 것이 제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만약 창문교회가 없었다면 어쩌면 그 사람이 가나안의 살림에 짓눌려서 철병거에 짓눌려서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사람을 구원해서 우리 교회에서는 처치하기가 너무 중병이라 하나님이 후송해서 후방으로 더 큰 교회로 더 좋은 교회 가서 양육받을 수 있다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같이 싸우는 영적인 군사들이기 때문에. 제가 개척을 하고 수십 명의 목회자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들이 목회할 자리가 없는데 1,000만 원으로 교회를 개척하고 생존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중환자실에 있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사람 중에 만약 내가 이 중환자실에서만 나갈 수만 있다면 거리에다가 가마니를 깔고도 내가 개척을 하고 싶은 사람이 저기 누워있는데 목사님은 할 수 있습니다. 개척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강력함을 믿고 복음의 강력함을 믿고 하는 것입니다. 성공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만약에 개척을 해서 목사님이 죽으면 어떻습니까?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를 누군가 지려밟고 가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후배들이 우리를 지려밟고 가면 되지 않습니까? 저는 12명의 목회자들이 교회를 개척하도록 해서 교회가 개척됐습니다.
제 개인적인 꿈은 수천 개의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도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말합니다. 나도 언제 죽을지 몰라요. 나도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너집시다. 우리의 선배의 세대들은 신사참배에서 목숨을 걸고 교회를 지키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세대는 어쩌면 희생의 세대인지도 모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가 죽읍시다. 개척합시다. 기존 교회에 있는 분들을, 훌륭한 분들이 계시지만 우리가 뭔가 새로운 데에 가서 영혼을 구원해내야 교회 인원이 불고 성장하고 한국교회가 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훈련받을 때 얼마나 좋았습니까? 오늘을 위함이 아닙니까? 우리가 죽으라고 하는 오늘을 위함이 아닙니까? 제가 많이 충동을 합니다. 이렇게 충동을. 개척을 하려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1,000만 원 가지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 돈이 없어요. 큰 교회에서 개척을 해주는 경우도 0.001%밖에 안 됩니다. 사실 알고 보면 99%의 사람들이 1,000만 원도 없어요. 부교역자 10년을 해도. 어쩌면 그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은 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1,000만 원을 한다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상가 주인은 절대로 1,000만 원 이상 보증금을 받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월세를 많이 받으려고 절대 보증금을 많이 받질 않아요. 그래서 1,000만 원까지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 있는 사람도 1,000만 원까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가 주인은 지하에 노래방과 교회밖에 주지 않습니다. 시끄럽다고. 저는 우리 동네 노래방을 지나다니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 노래방을 점령해야 한다. 저기는 우리의 살림이다. 저게 철병거다. 저기에 대한민국 서울에 수도권에 전국에 모든 지하를 우리가 점령해버려야 된다. 여러분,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 우리 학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신학교 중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훈련을 받고 좋은 교수님 밑에서 복음의 훈련을 받고 가장 강력한 사람들이 여기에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군대로 말하면 특공대 중에 최고의 UDT 중에서도 특공대 중에 특공대예요. 한국교회가 어려울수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특공대가 전진 앞으로 해야 됩니다. 지하에 가서 생존할 수 있는 생존율이 가장 높은 사람들은 장로회 신학대학 사람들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생존율이 가장 높은 사람들은 우리예요. 가십시다. 우리 생존할 수 있어요. 주님의 복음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강력하게 무장하면 우리 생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희망입니다. 한국교회의 희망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생존하면 다른 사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존합시다. 생존하고 나갑시다. 그러면 한국교회가 삽니다. 한국교회가 살아야 아시아가 살고 세계가 삽니다. 여러분이 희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전방훈련사단 이기자부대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당시 우리 소대의 선임하사, 제가 80년대 초반에 했거든요, 군대 생활을. 우리 선임하사 중에 월남전에 참정했던 선임하사가 있어요. 여기 이기자부대, 이게 비밀 누설인데 훈련사단이에요, 훈련사단. 그러니까 제가 81mm 박격포 메고 막 그냥 화학산 뭐 그냥 뭐 카라멜 고개 막 넣으면서 훈련하고 돌아오면, 100km 행군하고 돌아오면 이 선임하사가 꼭 우리를 불러놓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 맨날 훈련만 하니, 훈련만 하니, 내가 월남전에서 진짜 한번 전쟁에 참전하고 총을 다다다다다다 피하고 뭐 맞고 죽고 하는데 스릴 만점이라고 항상 우리한테 말했습니다. 훈련만 하지 말고 뭔가 한번 실전에 나가야 되지 않냐. 빨간불이 켜지면 저는 설교는 끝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되면 끝납니다. 저는 여러분 나가서 교회를 개척하는 것은 이 땅에 실전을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실전을 하십시다. 실전을 하십시다. 나가서 배도 굶고 기도하고 눈물도 흘리고, 왜 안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제 아내를 놓고 계속 계속 설교해도 오지도 않고 왜 안 되는 거야? 그러나 그게 실전입니다. 우리가 안 되면 그 다음에 우리 다음 후배들이 나를 치료받고 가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실전을 한번 하십시다. 실전 스릴 만점이에요. 저는 개척을 하면서 큰 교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척을 해보니까 큰 교회에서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개척교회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척교회만 있으면 안 됩니다. 큰 교회도 있어야 됩니다. 큰 교회와 함께 개척교회가 다 같이 하나가 돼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가 가운데서 큰 교회도 맡으셔야 돼요. 제가 부탁합니다. 큰 교회 맡아서 개척교회 한 더도 말고 한 1000개만 하세요.
같이 싸워야 됩니다. 한국교회 위기, 저는 너무 스릴이 넘쳐요. 왜냐하면 한국교회가 잘 되고 있을 때 아유 뭐 그냥 편안하게 이거 재미없지 않습니까? 뭔가 위기 때, 이때 우리가 뭔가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면 너무 스릴 만점입니다. 성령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난 다 여러분이 막 방언도 좀 하고 좀 기도에 센 사람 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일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강단 앞에서 한국말 기도하고 방언 기도하고 한국말 기도하고 방언 기도하고 한국말 기도하고 방언 기도하며 눈물이 흐르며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복음으로 강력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예화 하나 더 하겠습니다. 한 2년 전 제 첫째 아들, 그 5학년 그 아들이 커서 장신대 신학과 1, 1학번입니다. 지금 그 아들이 어느 날 동영상을 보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분당에 있는 어떤 목사님이 대형교회 수만 명 목사님이 눈물을 흘리며 자기 교회 수백억 그 재산을 가난한 교회와 사회에 환원한다고 그럽니다. 아빠 보세요. 제가 봤습니다. 저를 보고 눈물이 펑펑 흘렀습니다. 그날 밤 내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대형교회 목사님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싸워야 합니다. 함께 힘을 합쳐야 이 한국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거기서 끝났으면 괜찮은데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메일을 썼어요. 그분에게. 뭐라고 메일 썼냐면, 근데 큰 교회 목사님 메일을 잘 공개 안 해서 부목사님, 수석 부목사님한테 썼어요. 이렇게 썼습니다. 목사님, 저는 군대로 말하면 육군 병장입니다. 10년 전에 가락동의 지하에서 불신자만 등록받는 교회 10년을 했는데 40명밖에 못했습니다. 제가 볼 때 목사님은 사성 장군입니다. 별 4개 다른 장군입니다. 장군님, 충성. 교회가 어려울 때, 한국교회가 어려울 때 장군님이 내려오셔야 됩니다. 장군님, 다른 교회 돈으로 돕는 것 중요합니다만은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장군님, 그 교회 그만두시고 내려와서 지하에서 교회 개척하십시오. 장군님은 1000명, 10,000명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많은 신학생과 후배들이 말씀대로 해도 교회가 된다는, 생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 한국교회가 더 순수해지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수석 목사님을 통해서 메일이 왔어요. 깊이 생각하시겠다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여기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혹시 기존 교회 가서 큰 교회를 목회하시는 여러분, 할 수도 있지만, 옛날 같으면 할 수도 있지만, 우리 때, 여러분의 때는 하지 맙시다. 더 낮은 곳에 가서 더 복음의 순수한 사람이 되어 그 교회를 불신자로 키워서 다른 옆 교회를 돕고 수백 수천 교회를 개척하여 한국 교회를 살려내십시다. 신학생 여러분, 여러분이 졸업하고 개척의 길을 가려고 마음먹은 분 혹시 제 도움이 필요하면 저한테 오십시오. 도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교역자의 길을 가다가 마지막 낭떠러지 앞에서 더 이상 갈 길이 없다고 생각할 때 저를 생각하십시오. 저에게 오십시오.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걸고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신학교 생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더 강해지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하는 강한 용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강하신 하나님, 우리 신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선지동산에서 복음으로 더 강하게 무장시켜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가나안의 산림과 철병거를 복음으로 파하듯이 이 땅에 복음으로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